아, 또 이분은 김종웅 음, 음, 음 씨가 네, 이름을 다 말씀드리가 기 조금 그래서요 어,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이분도 역시 아, 늦게 올려드려서 너무 죄송하다 이 얘기를 먼저 적어주셨고요 그리고 또 처음 병원에서 수면 검사를 하시고 그리고 중증이라고 이분은 어, 진단을 받으셨대요 이게 뭐 수면이 중증 뭐 뭐, 초증, 뭐, 고증, 이런 게 있어요? 아, 일단? 네. 경증? 네. 아, 경증. 중증? 제가 좀 무식해요, 그죠? 네. 아이고. <laughs> 네. 경증과 중증이 있는데, 그 중간에 중등도가 있어요. 이게 참애매한 아, 그러니까, 네. 영어로 하면은, 그, 어, 마일드, 음. 어, 그다음 모더레이트, 음. 시비어 이런 식으로 다는데 음. 음. 이게 그게 한국말로 번역이 되면서 음. 경중 경증, 잠깐만요 아까 뭐라고 경증. 뭐라고 지금 저한테 욕하신 거예요 지금 카메라 쌤이가 화나네 마일드 시, 마일드, 아 어, 모더레이트 모더레이트 어 그러니까 욕했잖아요 <laughs> 지금 나한테 아니 캐비어 비슷한 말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설마 소장님 나도 욕은 안 하시겠지 <laughs> 그럼, 네 우와. 10이요, 10이요? 10이요. 아, 중증. 응. 네. 중증은 어떤 거냐면, 네. 1시간에 숨이 멈추는 무 현상이 음. 30번 이상 나타나는 사람. 잠깐만요, 얼마만큼 에 1시간 1시간에 10번 이상. 헉! 그러면 60분인데, 네. 네. 60분인데, 이, 2분에 1... 30번이면 네, 2분에, 2분에 한 번씩 네. 수면 무호흡이라고 하면 2분에 한 번씩 숨을 안 쉰다는 얘기잖아요 네. 뭐 근데 그게 얼마 정도 지속이 뭐, 되는 거예요 최소 10초 이상이 헉! 나타나면 네. 무호흡으로 이제 체크가 되는데 어. 어, 보통 중증 들은 뭐 30초, 40초는 기본으로 많이들 하거든요 헉, 그러면 2분 중에서 30초 60분을 갖고 얘기를 하면 60분 중에서는 3분의 1로만 따져도 20분을 숨을 안 쉬는 거잖아요. 네. 물론 이제 뭐 깨다, 자다, 또뭐 쉬다, 네네. 깨다, 이렇게는 하겠지만. 근데 네. 저희가 임상시험 할때 굉장히 심한 분들도 했는데 네. 어, 60번, 70번 하... 이런 굉장히 초중증 환자들도 바이오가드를 해서 굉장히 이제 정상 체 가깝게 한아 경우도 있고요. 네. 근데 사실 그 횟수보다 더 중요한 게 시, 시간이잖아요. 지속 시간. 모비 네. 30초짜리 1 0 번이냐, 1분짜리 다섯 번이냐, 어떤 게더 위험할까요? 30초짜리 다섯 번이냐. 30번짜리 아니 10번이냐. 안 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위험하겠죠. 그렇죠. 그런데 저희 중에 제일 길었던 분이 120초를 안 쉬는 사람들이라고요어 그런 분들은 정말 하다가 죽는다는 말이 전혀 이상하지 않은 거죠. 아~~ 그, 그처럼그 무호흡 상태는 그처럼 사람의 생명을 그, 아삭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생과 사를 넘나드는 음. 정말 급박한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숨이 한번 멈추면 일단은 비상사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렇죠그 뇌가 음. 비상에 걸리는 거죠. 딱 네. 깨요. 그래서 이좀 지켜보다가 네. 얘가 아직도 숨문하지네 자꾸 깨는 거죠. 어. 그래서 자꾸 눈을... 눈을 뜨지 않아도 뒤척거리고 버둥대고 하는 것들이 다무흡 때문에 깨어나려고 하는 몸부림들이라고요. 어, 나 자다가 가끔 네. 막 눈을 뜨고 싶은데 막 눈이 안 떠져갖고 막그거 그, 가위눌리는 거 그거 아니에요? 그 깊은 수면 상태에서 콱 걸리면 네. 이게 깊은 수면에서 내 의지대로 잘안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뭔가를 하긴 해야 되고 살긴 살아야 되고 그러니까는 뭔가 막 몸부림을 치는 현상이 가위눌린다고 표현이 될 수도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게또 그렇게 연결이 되는군요. 네. 아니 제가 이렇게 귀진 오랫동안... 아니에요. <웃음> 나, <웃음> <웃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어딜 날아가야 되는데 어. 날지를 못하는 거예요 꿈에 서막 날고 어디를 막 가야 되는데 날지를 못해서 막 안타까워서 막 몸부림을 치다 깨기. 그거 하고. 확인해봤어요? 날개가 네. 있는지. <laughs> 아니 제가 생각할 때는 모든 세팅은 끝났던 것 같아요. 아니요. 날개도 있고 막 있는데 안 날아지는 거예요. 아 무거워서 그래요? 아, <웃음> <웃음> 아 이게 이수만무거과 연관이 살짝 되는군요. 어, 전혀 아니라수 없는 건 거죠? 아니 이렇게 목이 가는 분들은 네. 목이 쉽게 잘 막혀요. 아 이제. 진짜요? 네 갱년기잖아요. 네. 그럼 이제 아까 말씀드린대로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서 하다가 허! 막히는데 어. 옆에 자는 사람은 응. 소리가 잘안 나니까 몰라요. 백년기 응. 여성의 특징 중에 하나가 소리가 안 나는 호흡장애가 많은 거예요. 소리가 아주 가늘어요. 응. 숨이 응. 저런 시원시원하게 응. 안 쉬어지고 그냥 응. 살살 쉬니까 소리도 살살 응. 휘파람도 그냥 목소리는 이렇게 큰데 그거 상관없나? 아 목소리는 내가 일부러 내는 거고 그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네. 그이 숨이 내가 뭐 쉬려고 막 쉬는 게 아니잖아요 허파가 음. 내 마음대로 움직이나요 그냥 자동, 자동 방향의 호흡은 <목소리> <그냥>. <목소리> 자동 방향? 자동 방향이 <빵이> 뭐예요 <목소리> 아, 소장님 심장도 내가 심장을 뛰어야지 하고 뛰는 게 아니잖아요 음. 호흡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냥 자율신경계가 그냥 자, 자동으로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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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연스럽게 그냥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거는 내 의지대로 어떻게 그러니까 숨을 세게 쉬려고 의식있는 상태에서 숨을 세게 쉬려고 하면 그렇죠. 되지만 네. 자는 동안에는 그냥 편안하게 얘네들도 쉬어야 되니까 편안하게 해야돼요 <laughs> 소장님 <웃음> 그러면 저는 그냥 평소에 저호이 있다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갱년기가 이제 오래돼서 갱년기 를 위해서 고생을 제가 사실은 좀 많이 하고 있는데 그저호 상태에서 굉장히 숨은 얕게 쉬고 그러면서 수면 무호흡이 올수 있다 그러니까 코골이만 그러니까 위험한 게, 아니, 게 아니다. 무까지는 아니어도 네. 저옥이 작게 나타날 가능성이 많고요. 아... 저옥 또한 마찬가지로 산소 부족이 네. 기... 되기 때문에 네. 자면질이 현격히 떨어지죠. 그렇죠. 어, 네. 그래서 한동안은 어 저도 굉장히 낮에 막 피곤하고 네. 어 특히 운전을 하면 조금 뭐 서울은 뭐 이렇게 저희 집에서 여기 오는 것만 해도 아침 시간에 이렇게 조금 시간이 타임이 안 맞으면 한 시간 넘게 오거든요. 그러면 저기 사당 지나서 양재 이쪽에서 막차밀력으로막 엄청 졸려요. 네. 어, 그런 연결성이 있고 문제가 있는 거였네요. 피곤하고 졸리면 수면을 의심해라. 네, 영언이시네요 어, 네, 피곤하고 졸리면 수면을 의심해라. 그 사람들은 네. 나는 잠잘자 음. 머리만 대면 자 음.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배고픈 사람이 음식을 보면 허겁지겁 먹는 것처럼. 네. 자, 이게 잠이 고픈 사람들 있죠. 잠이 부족한 사람들은 머리만 대면 잠에 빠져들어버리는 거예요. 아예 평소 잠 자는 습관이 그렇게 워낙 아무 데나 잘 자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요. 그건 잠이 부족한 상태가 계속되기 때문에 음. 어떤 기회만 되면 그냥 엉덩이만 붙여도 자고 머리만 대면 자잖아요. 그냥. 아니 엉덩이들은. 우리가 워낙 건강한 나는 워낙 건강해 그래서 그냥 머리만 대면 자 이렇게 건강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보통 그렇게. 수면이 이제 어, 깨어 있다가 수면으로 들어갈 때 최소 5분에서 네. 20분 정도 음. 이제 된다고 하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정말 눈깜자마자뚝 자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잠에 절대적인 그 양이 부족해요. 아 근데 사람들은 나는 일곱 시간, 여덟 시간 또는 여섯 시간 자니까 나는 괜찮아. 다른 음. 데도 오늘 찾을 수 있어요. 그런데 질은 안 따졌다는 얘기 장은 그렇죠. 양보다, 양보다 질. 질. 네. 음식도 양보다, 양보다 질. 질. 네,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이 질을 따져봐야 되는 음. 이것들을 음. 자는 동안이라 내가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음. 그리고 여기서 누가 나를 지켜봐주지도 않고 음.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할수 있냐? 음. 어, 질 나쁜 음식을 먹으면 영양 식조가 되고 건강이 나빠지잖아요. 그리고 질 나쁜 음식을 먹으면 요 안부가 많이 나와요. 아, 음. 그건 딱히 그렇진 않아요. <laughs> 아니 대체로 그래요. <laughs> 아, 영양 식조가 되고 어, 문제가 되듯이 질이 안 좋은 잠을 계속 자게 되면 보면 문제가 생기죠. 고, 그렇겠죠. 피로나고 리고 네. 집중력도 안 생기고 음. 어, 엄청 생활에 지장이 많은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자매 질을 음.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네, 네, 네. 수면 당검사를꼭 음. 해야 되나라는 음. 생각을 하게 돼요. 음. 그럼 내가 지금 신청을 하면 6개월이고 그리고 음. 보험이 되는 게 음. 어, 수면 호흡증 진단 15회 이상, 1시간 15분 이상의 중등도 이상의 그호흡증 환자라면 보험 적용이 되는데, 보험 적용이 이게 그런 기준치에 미달이다. 그럼 보험이 안 돼요. 그럼 자기가 나머지 돈다자기가 네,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수면 다원 검사 네. 비용 자체도 네. 그게 진단이 중증으로 나오지 않으면 네. 검사비를 다 내가 내야 된다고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렇게 병원 가기 전에 음. 어, 요즘 스마트폰 다 갖고 계시잖아요. 네네, 네. 이 스마트폰에 어플이 음. 보면 음. 어, 코골이 측정, 뭐, 코골이 음. 이렇게 쳐보면 어플이 그 검사하는 어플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 네. 데 음, 어플들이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음. 몇개 쓸만한 어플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는, 그거는 네. 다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찾아보시고. 이거저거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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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보시다 보면. 네, 네, 네. 괜찮은 게 나와요. 네, 네, 정확도가 좀 있어야 되는데. 네. 애들 장난감 같은 것도 있고 하니까 그건 잘 생각해 보시고. 아, 음. 어, 그거는 그렇게 해서 뭘 보냐면 거기에 나온 수치를 보는 거는 정말 잘못된 거예요. 음. 수치는 이 어플이 그렇게 어, 할수 있는 음. 그, 이 수준이 안 돼요. 네, 그렇겠죠. 그래서 네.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음. 녹음을 해서 소리를 들어보는 거예요. 음. 그 소리를 어플을 쓰는 것은 그냥 심심풀이로 한 거예요. 아, 네. 내 상태가 이렇구나 하고 음. 아, 진짜로 내 잠재한 소리를 들어보고 싶으면 음. 그 스마트폰에 녹음 기능을 음. 켜놓고 밤새 녹음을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렇게 쭉 들어보는 거예요. 뭐 전체를 계속 들을 필요는 없어요. 그렇죠. 하다 보면 그래프가 나오니까 음. 이렇게 쭉넘어가면서 이렇게 보다 보면 아 나의 소리가 이렇구나 숨 쉬는 소리가 이렇게 나는구나 음. 정말 희한한 소리들도 많이 나고요. 네. 네, 네 정말 다양한 소리들이 많이 납니다. 네 오늘 음. 굉장히 우리 그 고객님의 후기를 통해서 중요한 팁이 나갔어요. 네 소리를 들어봐라. 자기의 잠자는 코고는 소리를 들어보는 중요한 팁 하나 하고 또한 가지 그 저우 저같이 이렇게 목이 길고 이런 분들은 저우업을 통해서 그 숨이 잘 얕게 쉬어지기 때문에 어, 뇌에 산소 공급이 잘안 되니까 그런 분들에게도 어, 바이오 가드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어진다라고 하는 또 중요한 팁이 나갔어요. 그래서 나는 코걸이가 없어. 그런데 평소에 낮에도 굉장히 피곤하고, 그리고 바로바로 바로 잠을, 뭐, 이, <laughs> 이 수면을 유도하는 그런 시간 필요 없이 잠, 잠을, 바로바로 바로 자거나, 또, 요새 와서 굉장히 건강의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졌어. 피곤해. 예, 네, 너무 피곤해. 네. 막 이런 분들, 이런 분들도 오늘 지금, 말씀드린 이, 이 사연과 또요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녹음을 해보세요. 네, 녹음을 해보시고, 어, 밑에 댓글, 그리고 링크가 있는 곳에 누르셔서 연락을 주시면 더 깊고 상세한 그런 상담을 저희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이 사연을 통해서 정보가 유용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전화주세요. 그러면 좀더 상세한, 좋은 어플을 또 추천도 해드리고 상세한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이 상담해주세요. Ha, ha, ha,